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어, 이번 추석 연휴 전날인 수요일인데요. 친구 차 타고 이제 고향에 내려가기로 해서 약간 귀성길 과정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 청량역 아니지? 아, 그래? 나 일단 내려서 이제 신호 기다리고 있거든? 그냥 올라가면 되지? 계단 그 타는 대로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짐 왜 이렇게 많이 왔냐?
어?
짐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이게 가을 옷을 챙기려고 좀 비워왔거든.
밥 먹었나?
밥 안 먹었어. 아, 정신이 없어. 막 시간이 너무 널널하다 생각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금방 되더라고.
좋다, 근데.
괜찮지? 아, 이게 휴대성이 좋아. 휴대형, 휴대성이 좋고, 그 다음에 이게 셀프캠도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앞에서도 보여.
음.
그리고 흔들려도 잘 잡아줘. 액션캠이어서. 꺼져. 우리 아직 근데 시간 좀 널널하지 생각해. 어, 사장님 지금 영업 끝났나요? 토스트 김밥도 되나요 지금? 아, 토, 토스트는 되나요? 아, 안 돼요? 다음에 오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어떡하냐, 그냥?
저 여기 위에 한번 올라와.
그럴래? 좀 가볍게, 우리 한 십 분, 이십 분밖에 없지 않나? 시간이?
그러니까 한, 어, 오십 분, 오십 분이니까.
맞지? 뭐 때려? 자리를 먼저 잡고 빨리 주문하고. 어. 여기 있다. 그냥 이거, 그냥 이거. 나 그냥 그 기본 진짜 새우버거 그런 거 하나 먹어야겠다.
아,
진짜 기본 그냥.
이걸로 하면 맛있다던데.
아, 그래?
아.
이거 먹고.
카드 리더기에 넣어주세요.
오케이.
아, 나 이거 실제로 찍는 사람 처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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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처음 봐가지고.
찍고 다니는 사람?
어.
하도 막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귀성길에 하면 엄청 막힌다 그러고 그러잖아. 내가 그걸 처음 해보니까 궁금한 거야. 어느 정도로 빡세고 피곤한지를. 그걸 좀 리얼하게 한번 느껴보고 싶어. 보이냐고? 이백십삼 번 준비 중.
사실 그 근데 명절이면 그 약간 명절마다 공기가 약간 바뀌는 느낌 들지 않아?
어, 맞아.
그 향기가 있어, 뭔가 명절 공기의 향기?
공 진짜 오랜, 진짜 올해 처음으로 가는 거 같아.
아, 뭘 처음 간다고?
어. 그냥 서울 밖에 아무데도 안 가는 것 같아.
아, 진짜? 다 먹었어? 내가 더. 응. Let's go, let's go. 바로 가면 되겠다, 근데 시간 딱 맞을 것 같은데? 아, 빡빡.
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마십시오.
야, 여기는 근데 신기하다. 우리가 기차표 끊었는데도 이거 찍고 가는 거야?
이권, 이권, 이권 있어. 아니, 그냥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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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승차권 큐알이 있네.
아, 아, 진짜로. 오케이, 알겠어. 응? 아, 금방 오는 거지. 카페 가 있으라. 금방, 어, 금방, 금방, 금방 온다고.
찐텐? 찐텐 한번 주문해.
금방 온다.
어, 근데 가깝다 그랬어, 집이랑. 제이디아이 있네. 이디야 가면 되겠다. 이런데 거의 한 열 시, 열한 시? 정도까지 할 듯? 가보자, 가보자. 마감했나요, 혹시? 아, 아, 그래요?
아, 아, 포장만 해라.
포장할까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다 됐죠?
아, 다 됐어, 다 됐어. 네 시 되냐, 근데?
목표는 집에 네 시에 도착하는 거야.
고 지방까지 우리가 지방 끝이잖아, 거의 서울에서.
근데 존나 크지 여기 진짜 말도 안 돼.
그러니까 어, 실제로 어느 정도 체감이 되는지 봐보려고. 일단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이 분. 그리고 이제 가평역에서 출발. 네이버 지도를 지금 쳐봤을 때는 다섯 시간 사십 분 걸린다고 나와 있어. 여기서부터 막힐라나? 여긴 안 막히지. 중간부터 막히지, 거의.
어, 어, 조심 내려가자. 음. 음.
화장실도 갔다 와도 되죠.
어. 어, 뭐 라면 있을라나?
야, 뭐 지금 여기서 먹는 게 아니야?
아, 씨, 라면 안 먹어. 지금 먹는 게 왜냐면 새벽에 되면은 뭐 없을 수도 있어.
아, 맞아 맞아.
지금도 있을라나 모르겠어.
아, 이거 편의점만 하는 건가? 아니?
편의점도 안 하는 것 같은데?
아니, 편의점 아니.
편의점은 하지.
아, 편의점은 해?
여주?
여주 휴게소지 이게? 열한 시 십육 분. 짜짜짜.
뭐, 뭐, 뭐 있냐 근데 여기?
일단 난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
뭐 컵라면이라도 먹을래?
어, 야, 콜라.
아, 여기는.
가보자, 가보자. 여기서 그냥 기름만 넣고.
응.
너 왼쪽이 오른쪽이야?
왼쪽.
그럼 여기 텐데.
뭐야, 셀프야?
아, 셀프지. 주유소는 웬만한 셀프야.
다 셀, 다 셀프지.
와, 사람 많다. 가입시다. 그럼 다음 휴게소에서?
음, 뭐 괜찮아. 여기서 나오면 좀 기름 이제 끝났어.
어. 오케이. 나 갑자기 진짜 이렇게 막혀버리냐?
뭐야 이거?
아니 이거 어디, 여기가 어딘데? 아 이거 뭐, 아, 왜 그러는데 나한테?
<laughs> 아니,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 여기 근데?
백십 과속 카메라 방금 육으로 통과했다. <laughs>
딸인가?
추석.
추석이 보름달이지.
그러네.
아닌가?
그러네. 거의 보름달이긴 하네.
사람이 구월 십오일인가?
내가 진짜 왜 운전 안 하는데도 머리가 아프냐?
아, 나 그럼 난 갑자기 빨간불 잊혀지니까. 천안만 탈출하면 이제 안 막히긴 하거든. 거기도 막힌다 그러면 이제.
대단하다 진짜. 근데 다 이렇게 가는 게.
어, 여기 크네.
여기 크다. 음성휴게소. 그렇지. 어, 뭐 먹을 거지?
뭐 먹어야지. 나 진짜 배고파.
그러니까 나도 배, 배도 고프고 당도 떨어진다.
뭐 야, 야구도 하네.
<laughs> 야구는 야 성격이 좋은데요.
잠 깨고 좋겠다 근데. <laughs>
뭐야?
야구 야구장인데 여기? <laughs> 오케이, 고생했다. 너. 아, 여긴 좀 크네. 괜찮네.
아, 컵라면이라도 먹, 먹어야겠다.
어, 콜라 먹자. 아, 그러네. 다, 다 문 닫았네.
돈 잘 샀는데 늦게까지 안 하네. 남들은.
그치, 그치, 그치.
라면 있지?
또 공장만 있는 거 아니지?
어, 없는데? 이쪽 아닌 것 같은데? 아, 컵라면을 안 팔구나. 안 파네 진짜.
아, 왜 안, 안 팔 수가 없지 않냐?
아, 있다, 앞에 있다.
아, 다 팔려서 이거밖에 없는 거냐? 설마?
그러네. 진라면밖에 없네.
뭐 어떡할래?
난 먹고 싶은데?
내가 또 다른 데 가면 망하거든? 아, 나는 이거라도 먹어야겠다.
난, 난 이거라도 먹을래. 난 진짜 라면이 먹고 싶어.
어, 이거, 이거 막 나쁘진 않아.
너 먹을 거지, 승우야?
이거.
아, 그래?
지금 라면 지금 저게 작동을 안 해요.
아, 물이 안 나오나요?
전자레인지. 전자레인지가 안
저희 물이 안 나온대.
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물이 안 나온대.
아니, 식당.
아, 쉽지 않네. 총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백이십 킬로미터로 온 거야 지금 두 시간 반 동안.
어, 이제 어. 그리고 삼백삼십이 남았다.
그리고 휴게소에 라면은 없었고 식당은 다 문이 닫았다. 다음 휴게소로.
일단 오창 휴게소 목, 목표 하나씩 정해야 돼. 이렇게.
다음이 오창 휴게소 삼십 킬로미터.
삼십 킬로미터 남았다.
오케이, 라면을 먹을 때까지.
어, 라면 먹을 때까지 진짜.
오케이.
<laughs>
원래 이 정도로 참으면 진짜 먹으면 진짜 개맛있거든.
어, 근데 맞아 진짜.
<laughs> 이 정도로.
자, 진짜 이거
어.
아, 근데 저번 휴게소까지 별로 배가 안 고팠는데.
아,
진짜 더 극대화돼버려 이렇게.
아 목표는 라면이다. 이거 뭐 거의 라면 여행이다 지금.
와, 이런 건 진짜 꿀팁이네. 기름을 미리미리 잘 넣어야 된다.
와, 이번 완전
음, 엄청 오래 걸렸다, 이거 기름 넣으려면. 두 시 십이 분. 이백팔십일 킬로미터. 친구는 한 명은 뻗어있고. 아, 정출구만 탈출한 거 아니야? 휴게소 이제 백오십삼 킬로미터. 백오십삼 킬로미터가 나왔고요. 시간은 네 시 삼십육 분.
다 자는 다 자는 거 아니야? 여기 이런 데 세워놔서.
다 지금 그러지, 다 지금은 주무시는 분들이지. 어.
야, 안 졸리냐?
어? 나? 나 근데 지금 자면 안 될 것 같아. 난 그냥 딱 참고 집 가서 그냥 바로 뻗어야 될 것 같아. 어, 대단하다 진짜.
그러면
어, 대단해. 백오십 킬로미터. 미쳤다. 그리워하면
드디어 두 자릿수다.
잘했어. 진짜 기절 기절 직전. 드디어 순천. 순천.
통행료
진짜 어떻게 운전하냐? 저 뭔 생각하냐?
나 그냥 아무 생각 안 해.
난 오늘 하루 안에 온 건가 싶다 이게.
공입사.
통행료 영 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.
네 시 오십오 분.
카드 전액은.
진짜 집에 가자. 아 진짜.
집에 가야지. 다시 삼십 분 도착.
집에 집에 도착한다 씨발.
이걸 왔다.
그러니까 씨발
이걸 왔어 이걸.
목표보다 한 시간 반. 이거 뭐 이거밖에 없었나?
어, 이거밖에 없어. 오씨. 고생했다. 어.